네, 저희는 뭎의 저는 조형준이고요.
네, 저는 손민선입니다.
저희는 공간의 문제에 관심을 갖고 작업을 하고 있고요. 특정 환경이나 시스템을 조직해서 그것들이 시간 구조를 기반으로 작동하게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반갑습니다. 저희는 오늘 관객 여러분의 안내를 담당한 한국 동부발전의 투어 가이드입니다. 캐스케이드 패시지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캐스케이드 패시지는 예비 전력으로 십칠 년째 운영되고 있습니다. 남아있는 전력은 곧 모두 소멸될지도 모릅니다.
캐스케이드 패시지는요, 어, 극장 특정형 공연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서 실제 있었던 뭐 대정전의 재난 상황을 조금 서사를 빌려와서 그것에다가 저희가 다른 이야기들을 조금 입히고, 그 다음에 이것들을 관객들이 재난 현장을 투어하는 어떤 다크 투어처럼 배경으로 물러나 있던 극장이 공연의 주체가 다시 되어서 전면으로 나서게 되고 어떤 출연자로 함께 기능을 하게 됩니다.
거대한 극장이라는 기계장치가 살아 움직이는 것 같은, 그냥 그걸 관람하는 것 자체가 공연이 되는 걸로 만들어 보자, 뭐 이렇게 얘기를 네, 했었습니다.
그리고 음, 그 관계자들도 잘 알지 못했던 부분들에 대해서 저희가 찾아내고 그런 것들까지 서사를 만들어낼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현지 관객들도 뭐 내가 오던 극장이 오늘은 좀 달라 보이네 <laughs> 라고 느끼지 않을까 생각을 네, 하고 있습니다.